안녕하세요. MaxTV입니다. 맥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옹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장수풍뎅이 사육 키트를 할 겁니다.
어,
저번에 장수풍뎅이 사육 키트를 했었잖아요.
어.
근데 오늘 또 할 거예요.
장수풍뎅이 사육 키트? 그럼 오늘 뭐가 새로운 게 있어?
네. 네.
뭔데?
장수풍뎅이 사육 키트.
어. 왔어?
네.
자, 한번 열어보자. 이거 우리 어디서 샀지?
벅스 패밀리라는 곳에서 샀어요.
벅스 패밀리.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
여기 온 애들도 벅스 패밀리에서 왔어요.
어, 벅스 패밀리 애들이 건강하더라.
너네도 우와 대박!
우와.
이건 그 발효톱밥이에요. 오, 엄청 무거워요.
엄청 무거워.
한 팩이 엄청 무거워요.
자,
그 다음은 설명서. 이건 곤충 젤리. 곤충 젤리가 엄청 무거워요. 먹이 접시가 있어요. 이게 먹이 접시인데 이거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뭐야?
먹이구라고 합니다.
어, 먹이고. 이거 벅스패밀리에서 서비스로 주셨어. 자, 드디어 대망의 장수풍뎅이들
그러면 여기 네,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꾸며주자.
집을 먼저 꾸며줄까?
네, 다이소 어제 가이, 다이소 서비스를 해봤는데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밖에 못 샀어요. 그 곤충 채집 통이 없어가지고 말이에요.
<laughs> 맞아.
근데 저거 저희가 놀이목을 못 샀어요.
맞아. 일단은 톱밥을 한번 넣어줘 보자.
일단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이야, 너무 무거워요. 해주세요. 소금기가 막 안 적어요.
촉촉할 것 같아, 안에.
정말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네.
얘네는 또 나중에 알 낳으면 쓰자. 남은 거는 나중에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놀이목 못 구해가지고 어떡하나요?
어. 아, 여기 있네. 찾았어. 자, 먹이구. 먹이구 먼저 넣어줄까?
네. 분무기도 물에 뿌려줘.
물을 착착착.
시원하게 뿌려줍시다. 그 다음은 여기 곤충이야 밥상이 돼요. 이렇게 하고 아, 아마존 곤충 젤리. 아마존 곤충 젤리예요.
아마존 곤충 젤리.
얘네 아마존에서 사는 애들이 뭐 헤라클레스 이런 애들인데,
자. 어, 음, 이게 근데 곤충 젤리 할 때 이거 잘 뜯어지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게 자꾸 튀거든요. 근데 얘도 잘 안 뜯어지네. 지난번에 샀던 곤충 젤리도 잘 안 뜯어졌는데. 어, 어, 그, 아까 거보단 낫다.
근데
지난번 거보단 낫다.
이렇게 하면 곤충이면 밥상이 돼요. 근데 한번 냄새를 맡아볼게요.
어? 아, 냄새. 무슨 맛일까?
어, 사과 맛이 나요.
사과 맛. 드디어 우리 새로운 곤충들. 자, 이거 두 마리. 우리가 뭐뭐 샀지?
어, 이게 곤충이에요.
자, 열었더니 우와, 진짜 크다, 그치?
네, 진짜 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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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초대형이다, 초대형 맞지?
응, 게다가 엄청 커요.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보여주자.
우와, 얘도 엄청 크다.
우와, 얘도 초대형이다. 자, 이렇게 장수풍뎅이 두 마리가 저희 집에 새로 왔습니다.
맞습니다.
사육통이 하나 더 있는데 얘도 나눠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와, 근데 진짜 크다.
이번 얘들이 엄청 커요.
음.
얘네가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
안녕.
별로 관심 없구나. 너 지금 장수풍뎅이 애들도 빠졌구나, 지금 또. 그지?